당신은 목줄 치면 안 되죠? 목공을 가져왔고 이 두 개의 공통점은 뭐라는 거야? 이번엔 공통점이잖아. 뭐예요? 완숙이라는 거야. 반숙도 아니고. 오케이? 완숙이에요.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절정의 기량을 보이는 핵심적인 요소. 자, 나무들 사이로 자전거를 달릴 때 바퀴는 굴러도 바퀴의 중심축은 축의 한 극점은 항상 미동도 하지 않는다. 맞습니다. 됐죠? 참고로 그 축이 덜덜덜덜 거리면 아마 그건 자전거가 아니라 범퍼카일 거예요. 이 극점이 움직인다면 자전거 바퀴의 회전 운동은 불가능하겠지. 적막한 중심은 나이테 동심원 속에 있고 자전거 바퀴 속에 있어요. 뭐예요 지금 이거? 자, 이번에는 이 나이테를 통해서 뭘 또 끌고 왔어? 자전거에 중심축을 끌고 왔지? 보이니? 그럼 이건 뭐 하는 거야? 인식을 확대시킨 거야. A가 그러하듯 B도 그러한 거야. 중심축이 올곧게 서 있어야 나머지가 원활하게 움직이는 법이지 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네. 그럼 이거는 유비추론 유추 맞습니까? 오케이? 중심의 중요성을 통해서 나무의 태가 그러했듯 나무도 그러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끌어냈습니다. 그 중심이 자전거를 나아가게 해주는 것이죠. 숲속으로 자전거를 저어갈 때 나무와 자전거는 다른 게 아닙니다. 이게 바로 개성적인 인식이죠. 야, 어떤 사람이 예를 들어 숲속에 하이킹 하고 있는데, 바이크 타고 니나 나오면서 가고 있는데 나무와 자전거는 본질적으로 같은 거야. 그걸 누가 어 하겠어. 근데 지금 이 말을 읽어보니까 어가 되지. 이런 사람이 수필에서 글 쓰는 사람이죠. 그렇지 않지? 자, 아무튼 나무는 늘 인간의 마을에서 자라고 광릉숲은 서울에서 가까워서 좋다. 마지막에는 이게 광릉숲에서 <laughs> 벌어졌던 얘기라는 걸 해주면서 마무리 지었네요. 되셨습니까? 오케이. 나이테에 대한 고찰을 통해서 우리 인간의 삶 역시 그 중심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는 인식까지 끌어내고 있는 작품 다 봤습니다. 자, 작품의 내용 봤으니까 이제 뒤쪽에 있는 문제 풀면 되겠지요. 가봅시다. 야, 근데 어느샌가 진짜로 이제 사회도 끝났고 이제 5회만 눈앞에 남겨두고 있는 상태긴 하다, 그지? 자, 41번. 선생님이 지금 문제 자체를 하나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설명할 이유는 없다고 봐. 뭐 답 5번인 거 우리 뭐 굳이 설명할 필요 없고요. 아까 말씀드린 그것만 잘 기억해. 자, 일단 가를 한번 1번을 가지고 좋은 예문이니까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자고요. 가는 유사한 시구를 점층적으로 변주하여 리듬감을 형성하고 있다라고 말했어요. 그쵸? 자, 일단은 가작품이 그 뭐였지? 숨바꼭질이라는 시였습니다. 자, 유사한 시구가 있었나요? 확인해줘.
네.
어디 있어? 있어.
죽었다 돌아간다 잠들었다.
좋아요. 그런데 이것이 점층적으로 나타나는 거 맞나요?
아니.
아니잖아. 다 죽었다라는 말을 다른 말로 대체한 것뿐이잖아. 점층적인 건 뭐 하는 거야? 점점 범위가 퍼지는 것을 말해. 그러니까 지금 이 단어도 물론 답은 아니었지만 점층적으로 하면서 뒤에 맞는 얘기를 했다 치자. 그럼 낚이기 참 좋다는 얘기지. 왠지 죽음이 베리에이션 되는 느낌은 들거든. 조심해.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첫 번째 문제였고요. 나머지 색채어, 명시적 이런 말은 쉽지? 아니, 혹시 모르게. 명시적인 게 뭐라고?
잘 보이는.
뚜렷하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 뭐의 반대말? 암시의 반대말 기억하시면 됩니다. 42번은 아까 뭐 지문 다 설명했었지만 2번 볼게요. 가에서 이 모든 절차가 침묵 속에서만 진행된다는 것은 한 존재의 죽음이 다른 존재의 소멸과, 왜 갑자기 한 존재를 다른 존재를 끌고 와? 이거는 한 존재의 죽음이 단순히 다른 존재의 태어남, 소멸과 분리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겠구나. 지금 여기서도 침묵이라는 단어도 분명히 있었고 한 존재의 죽음이 다른 존재의 생명과 연결되는 장면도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죠? 근데 이 두 개가 연결됐기 때문에 오류가 난 거 아님? 선생님이 약간 극단적인 비유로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 A라는 사람은 빨간 옷을 즐겨 입는다. A라는 사람은 달리기가 빠르다. 그러므로 A라는 사람은 빨간 옷을 입었기 때문에 달리기가 빠르다. OX? X라는 거라는 거야. 그 두 개가 무슨 상관이 있냐고. 맞는 말이 있다고 해서 그거를 올바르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상호와 연결관계를 잘 보시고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기억부터 미음에 대한 이해인데요. 바로 역시 구절의 의미 파악하는 문제였기 때문에 5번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미음이 무슨 구절이었냐면 내 삶의 무거운 온기들도 불길을 타고 먼지처럼 날았으면 좋겠어 라고 말하는 구절이었어요. 삶의 과정에서 안고 온 상처들이 이제는 가벼워져서 오히려 삶의 동력이 되기를 바라는 화자의 소망을 상반된 이미지를 통해서 표현하고 있다. 완벽한 설명이죠. 더할 나위 없는 설명이 나왔죠? 이거 뭐 태클 걸 것도 없고요. 오롯한 설명입니다. 이렇게 차이점이 나는 녀석을 문제화시키고 싶어 한다는 정보조차 이 문제는 완벽한 거예요. 그렇죠? 44번 가와 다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 자, 시어나 소재나 구절의 의미 파악 문제. 가에서 엄숙한 약속 3번입니다. 엄숙한 약속은 존재가 순응해야 할 삶의 섭리를. 엄숙한 약속 어디 갔어? 요거 여기 있네요. 여기 있죠. 엄숙한 약속이라고 하는 건 자연의 회귀라는 것. 이건 우리가 거부할 수 없는 받아들여야만 하는 자연의 섭리. 맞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연결됐었죠. 그죠? 이거 다에서의 순탄한 질서는 여러 세대가 조화를 이루어 살아가는 삶의 이치. 그쵸? 10대, 20대, 30대, 40대, 50대가 우리 사회와 같다면 노년층은 이제 일 못하니까 필요 없냐는 거야. 아니라는 거지. 사회의 어떤 근간 지식을 가지고 있는 코어 부분이라는 거야. 오히려 늙은이들일수록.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자, 나머지 넘어갑니다. 45번.
다에 나타난 글쓴이의 사고 과정을 보기처럼 정리해봤대요. 사고 과정이 어떻게 돼 있지? 대상이 주진 가치를 인식했고 대상의 가치를 인간의 삶과 연결했으며 마지막에 다른 대상과 유사성을 연결했어. 대상은 뭐예요? 나이테! 그쵸? 그리고 대상의 가치를 인간 삶과 연결했나요? 전세대, 후세대, 전방, 후위? 맞나? 전위 후방이었나? 오케이. 전위 후방. 그치? 그 다음에 다른 대상이라고 하는 건 자전거의 축이었죠. 그죠? 연결하자면 자, 말도 안 되는 5번 선택지로 바로 갈게요. 목공이 기둥을 세울 때 후방만을 목재로 쓴다는 사실. 맞아요. 사실입니다. 또 자전거를 나아가게 해주는 것이 중심축이라는 사실을 함께 언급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다 됐죠? 근데 이것은 서로 유사성을 지니는 대상에 대비되는 속성을 통해가 아니잖아. 유사한 속성을 통해서라고 말해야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 대비되는이라고 하는 수식어 하나 때문에 5번은 답이 될 수 없는 거야. 맞나? 왜 대비되는 속성이야? 유사한 속성을 가지고 와서 유추하는 게 유추의 정의가 그건데 유사한 녀석으로 데리고 오는 거? A가 그러하기에 B도 그러하리라고 예상하는 게 유추잖아. 유사 속성을 가지고 오는 거지. 자, 5번 선택지를 보면서 여러분들 또 한 번 그게 생각났으면 좋겠어요. 이번 모평에서 풀었던 그런 형태의 문제들이 있었잖아. 되게 맞는 말 사이에 이상한 단어 하나 쑤셔 넣어가지고 또 오류 만들더라. 패턴만 잘 봐주시면 좋겠어요. 됐죠? 아이고야, 고생하셨어요. 이렇게 해서 시 두 작품과 그 다음에 수필까지 다 마무리 지었고요. 자, 이제 여기까지 하면 실전 4회는 끝이 났고 이제 실전 5회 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미리 하나 예고를 좀 할게요. 지금 그래도 너희들은 다 풀었을 거라고 예상하기 때문에 하는 얘기인데 아마 이번 주 말고 다음 주 정도면은 요 녀석들이 다 끝날 거예요. 그치? 그래서 다음 주 끝나는 시점부터 시작해서 선생님이 한 주 혹은 두 주 정도는 독서 특집으로 좀 달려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선생님이 그때 한번 예고는 했었죠. 그 불맛으로 할 테니까, 강불 쪽으로 할 테니까 이건 숙제라고 표현도 못하겠어. 그냥 다 풀려있을 거라고 알고 있을게.
구체적으로 언제?
어?
근데 그거 끝나고는 뭐예요?
그거 끝나면 이제 파이널 해야죠. 파이널.
파이널은 뭐예요?
파이널은 말 그대로 문제풀이 들어가야지. 선생님이 과제를 특별하게 주거나, 그러니까 이건 그때그때 달라. 선생님이 문제 나오는 형태를 보고 파이널에 갈수록 좀 더 좋은 문제들이 나오잖아. 그치? 맞지? 각종 업체들에서 선생님, 아, 이 얘기도 사건 했었나? 잠깐만, 이 얘기는 좀 따로 좀 얘기를 해줄게. 수업은 끝났고 일단.